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자, 신고가 돌파하면서 조금 아슬아슬한 흐름이 나오네요. 예, 다 돌파하려다 말고 하려다 말고 하는 흐름들이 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자, 메이저 수급들은 좀 끊이진 않고 있는데 조금 아쉬운 흐름이에요. 왜냐면 지금 지수 가는 거 보면, 예, 물론 삼성전자 빨이 있어요, 지금 시장에서. 예, 근데 조금 더 시원한 흐름이 나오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자, 현대로템 에이엠엑스포 참가, 예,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있고요. 예. 자, 역시나 지금 철도하고 또, 어, 어, 케이투 전차의 포커싱은 맞춰져 있습니다. 미국 전장품 공장 준공 등 있죠. 그래서 철도 사업, 레일 솔루션의 또, 예, 반등 신호탄이다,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재사용 발사체 요것도 붙어 있죠. 아, 현대로템이 또 우주항공 테마였다라는 거 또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으세요. 예, 근데 또 요게 현대로템이 예, 우주항공 테마로도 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예, 누리호 관련주기도 했어요, 실제로. 예. 자, 그리고 폴란드 넘어서 지금 중동, 예, 중동의 폴란드만큼의 케이투 전차 수출 가능성이 열리면서 지금 굉장히 주목을 좀 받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예, 이제 현대로템을 실적을 이끌었던 게 케이투 전차였기 때문에 더 그런 기대감이 더 커지겠죠. 예. 자, 폴란드 건 이 차분 건 반영이 되면서, 어, 올해 영업이익 일조를 넘게 되겠는데, 만약에 진짜, 예, 중동권이 예, 진행이 잘 된다. 예, 근데 또 납품은 빠르단 말이에요. 현대로템이 생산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납품이 빨라요, 다른 전차에 비해서. 만약에 내년에 뭐 좀 이른 감은 있지만 내년부터 뭐 매출을 조금씩 잡을 수 있다, 예, 라고 하면 일 차분으로, 예, 그러면 또 내년도 상당히 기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현대로템 이제 수급적인 면과 나갈 방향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앞서 잠깐 좀 말씀드리면 요새 시장이, 예, 상승은 하나 재미는 없어요. 예, 하락 종목이 더 많죠. 예, 종목 장세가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종목 고르기도 힘들고 매매하기는 더 힘들어요. 예, 시장만 움직인다, 이렇게 좀 보시면 돼요. 예, 자, 요때 소외 느끼지 않으시게 제가 단타 스윙 종목도 지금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좋은 종목들 또 빠르게, 예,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추천해 드리니까 함께 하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실시간으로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 드리니까 여기 번호 있죠. 여기로, 예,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예, 함께 저, 저, 어, 제가 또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로템 수급적인 면에서는 지금 뭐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예, 외국인기관 양매수는 들어오고 있고요. 근데 여기 신고가 가던 날 있죠. 요런 날은 또 매도 물량도 분명히 있었어요.
자, 제가 신고가 돌파하면 이십팔만 원도 가능하다라고 예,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예. 자, 그래서 이십삼만 원을 터치했기 때문에 이 올라가려는 관성들은 그대로 가지고 있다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여기 이제 초반에 상승할 때는 조금 점잖게 예, 올라갔죠. 예, 점잖게 올라갔다는 건 둔각이라고 합니다. 예, 둔각 상승하고 조정도 둔각으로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급등락이 별로 없었죠. 근데 이제 십만 원 넘어가면서부터 약간 편차가 있죠. 예, 각도가 세졌다 높아졌다 세졌다 높아졌다. 자, 그리고 이십만 원 이제 돌파하면서는 어떻게 됐어요? 더 심해졌죠. 예. 자, 요런 이제 캔들 보시면, 자, 이것도 뭐 큰 조정인데, 자, 요렇게 막 칠, 팔 퍼센트씩 뭐 하락하는 날도 있는데, 이런 날 보시면, 자, 낙폭이 좀 있죠. 얘도 십 퍼센트, 뭐 팔 퍼센트. 그래서 급등락이 좀 심해졌어요. 예, 그리고 나서 십칠만 삼천오백 원, 제가 예, 이십만 원에 다 팔고 십칠만 삼천오백 원에 재매수 시켜드렸죠. 예, 이때부터는 또 어때요? 양봉이 많아지죠. 예, 온화한 흐름들이 나온다는 거죠. 예. 자, 안정적인 수급이라는 거예요. 예. 자, 시장에서 올라갈 때 장빨도 무시 못해요. 물론 시장이 올라가도 내려가는 종목은 당연히 있습니다. 요새는 뭐 내려가는 종목이 더 많긴 한데, 근데 계속적으로 시장이 상승하면 어쨌든 우상향을 하거든요. 예. 자, 안 가는 종목들도 뭐 그냥 지수와 별 상관없는 뭐 그냥 잡주들 있죠. 예, 동전주들도 시장이 올라가면 장빨로 어느 정도는 올라가요. 왜? 소외된 종목들 분명히 끌어낸단 말이에요. 예, 어떻게 해서든지 세력들이. 근데 현대로템은 그렇지 않죠. 현대로템은 뭐냐면 장이 안 좋을 때도 강했고요. 예, 작년에 조정받을 때도 강했고, 그리고 올해는 더 강하다는 거. 예. 자, 현대로 이제 대형주 지금 시총이 이게 이십사조인데 현대로템 이십사조짜리가 이만큼 올라올 수 있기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 월봉 보세요. 예. 자, 월봉이 지금 아홉 개겠죠. 지금 구월이니까. 음봉이 하나예요. 전부 다 상승 양봉입니다. 예, 그죠? 예, 그리고 뭐 유월 같은 경우는 삼십오 퍼센트예요. 종가가. 예, 이런 종목들이 얼마나 되느냐는 거죠. 그리고 이런 흐름들이 얼마나 나오냐. 예, 자, 뭐 조선 정도. 예. 자, 조선도 근데 음봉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렇게 따지면 현대로템은 뭐 작년과 올해 더불어 최고의 상승률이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예. 자, 이슈들도 좋고 충분히 추가 상승, 예, 시킬 만한, 예, 상승 모멘텀은 충분하다. 예, 그리고 이제 내년 올해는 올해도 마찬가지고요. 올해도 레일 솔루션 실적까지 늘어났기 때문에 또 충분하다는 거죠. 양쪽에서 예, 쌍포가 그야말로 터지면 예, 상승 모멘텀은 점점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자, 이십삼만 원 돌파, 예, 다시 한번 시도할 가능성이 높고요. 예, 이거 돌파하면 이십팔만 원까지 한번, 예, 지켜보도록 할 겁니다. 자, 지금 자리는 매수는 이제 신규 매수는 없다고 그랬죠. 예, 신규 매수 자리는 지금은 어정쩡한 자리예요. 예. 자, 이십삼만 원 돌파하고 이십팔만 원, 예, 수익률도 됩니까? 뭐 그렇게 하셔도 되죠. 하지만 그건 올바른 매매법은 아니라는 거죠. 그죠? 예. 굳이 저항에서 돌파 매수를 한다? 예, 그것보다는 지지에서 지지 확인 매수가 훨씬 더 쉽고 안전하고 수익성도 보장이 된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상승 추세 이제 탔고요. 이제 N자형으로 예, 돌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래서 이렇게 큰 N자로 예, 보시는 게 맞아요. 예. 자, 각도는 밋밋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이게 최선이다라고 봐야 돼요. 왜냐하면 예, 이제 고점 부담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급격하게 그야말로 떡상이라 그러죠. 요새 말로. 예, 그렇게 급하게 상승시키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그래서 아마 예, 수급적으로도 예, 왔다 갔다 하는 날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수급들이 좀 빠져나간 날도 있고 차익 실현하면서 다시 돌아서 예, 매수, 순매수로 전환하고 이런 흐름들이 좀 반복될 가능성이 높다. 예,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예. 자, 이십삼만 원 뭐 추가 돌파할 거고요. 이십삼만 원을 지지로 바꾸는 작업들 할 거예요. 예, 돌파, 돌파, 돌파하다가 이제 이십삼만 원 지지 작업하고 예, 올려가는 예, 그런 흐름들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십팔만 원 계속 유지하고요. 자, 이게 현대로템 급에 또 제가 이거 가이드를 확실히 했잖아요. 사만 원대부터 제가 계속 매수 매도 시그널 드렸는데 뭐 이런 후속주도 여러분들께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